안녕하세요. 스타테일 팀의 편선호입니다. 음, 괜찮고요. 어제 좀 다들 피곤할까봐 일찍 좀 연습 끝내고 빨리 다 자서 다 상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저희는 우승이 아니면 죽어야 하기 때문에 무조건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하이디어 팀의 리더 박정현입니다. 어, 일단 컨디션 저희 전부 다 너무 좋고 어, 지금 곧 있으면 이제 결승전 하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우승할 자신 있고 어, 또 저- 그만큼 저희 운이 좀 따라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더 클랜 시즌 쓰리 대망의 결승전으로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박설임입니다.
네, 아, 네, 박수 주세요. 네. 네, 오늘 같이 해설 돕고 있는 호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십 년 전부터 저희 신나게 그리고 열심히 달려왔던 이번 카스온라인 리그 더 클랜 시즌 쓰리 이제 최고의 하이라이트 결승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 결승 무대의 주인공인 두 팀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테일과 하이디어 여러분 큰 박수 해주십시오. 선수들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한번 이겨봤던 상대 좀 우습지 않느냐 제가 널짓이 물어봤더니 뭐라 그랬죠?
없잖아, 좀 있는 거. 아, 가짜다! 아, 가짜다! 한번 이겨봤기 때문에. 네. 아, 가짜도 하죠, 바로? 네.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국가대표 선발전에서의 패배도 있었습니다만, 아, 리벤지 매치인데, 리벤지 매치를 앞둔 소감!
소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블유씨 때 저희가 졌잖아요. 근데 멤버 한 명도 없었고 그리고 카스 선수 생활을 팔 년 하면서 처음 졌어요. 하이디어한테. 그렇기 때문에 사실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어휴.
아,
선수들의 얘기를 대강 들어서 예, 선수들이 어떤 심정으로 오늘 결승전에 임하는지는 충분히 느낄 수 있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결승 대결에서 이 선수들이 얼마나 이를 갈고 왔는지 복수를 과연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자, 과연 이번 아, 더 클랜 시즌 쓰리 우승팀이 누가 될지 결승 경기로 결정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수들은 자리로 돌아갈 거고요. 최종 우승팀이 탄생이 될 때까지 여러분 저희와 함께 뜨겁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결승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맵의 순서입니다. 인페르노, 토스카나, 더스트, 그리고 누크, 트레인 순서로 경기가 결정이 되어 있는데요. 아, 뭐 여러 번 강조를 해도 지나침이 없는 바로 스타테일을 꺾고 더블유씨지 한국 대표로 올해는 중국으로 갑니다. 이 선수들이 한국 대표인 거예요. 상대하는 스타테일입니다. 박민석, 정상명, 박진희, 편선호, 정범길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최강의 카스팀 결승전 첫 번째 세트 경기 됐습니다. 하이디얼이 카운터 테러리스트로 그리고 스타테일이 테러리스트로 전반전 시작됐어요.
김강민이 지금, 지금 두 명 있었어요. 에이사이드 두 명 있었는데 두 명 중에 한 명, 한 명 아웃됐습니다만. 오! 아!
자, 그리고 김하민 뒤쪽에 아,
이거 완전히 김강민, 김강민, 아무래도 김강민 들어가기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지금.
자, 박진희만 맞춰주죠.
김성훈 홀드한 상태에서 후방 플래시.
아, 김강민 올라왔어요.
야, 박진희, 야, 박진희! 박진희 두 선수, 와, 세 명으로 총을 쏘네요. 아, 근데 스타팅.
왔어요. 자,
자, 그 끝판장에 있는 선수들이 눈이 안 멀어서.
네. 박진희, 아, 박진희. 자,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스타테일 하이디얼이 과연 이 두 번째 세트를 잡아낼 수 있을지 두 번째 세트 토스카나로 가보겠습니다. 테러리스트 스타테일이 카운터 테러리스트예요. 예.
벡터에서 김현주, 정상명도 에미사, 정상명은 에미사.
에이더블유피 장렬 정상명. 예, 입니다. 예. 자, 근데 지금 투스나가 하나씩 딱딱 끌었어요.
리스크가 있는 작전이에요.
왜냐면 박진희 선수는 칠백이십오 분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냥 박진희가 다 만들어요.
아, 아, 짝짝 붙네요, 그냥.
자, 박진희.
지금, 지금, 두 개, 두 개, 대결 두 개!
네. 자, 아, 못 먹었어요.
아, 총을 못 먹습니다만. 어, 딱 보고 말았어야 되는데. 그래요. 거기.
자, 김성훈이 그래도 숫자를 맞췄고요. 자, 시간 안에, 시간 안에 해결해야 돼요. 시간 안에 아직까지 이 대 이.
오.
십 초. 바로 있었어요. 아, 잡혔어요. 강민성과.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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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현재 그림이 어려워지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부터 더스트 투부터는 뭔가 본인들이 보여줄 수 있는 걸 최대한 끌어내서 보여줘야죠. 맵이 머스트 쓰리가 가능할 수도 있을 거예요. 경기합니다. 자, 하이디얼이 카운터 테러리스트로 그리고 스타테일이 테러리스트로 전반전 갑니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스타테일은 물론 이대로 삼 대 오로 끝내고 싶겠죠. 후반전 갑니다. 하이디얼 테러리스트 그리고 스타테일은 카운터 테러리스트로 경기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어요.
그, 계속 머리에 남네요. 이제 저는 이제 물론 아이디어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그 네 번째 라운드가 라운드를 따내 가능합니다. 네, 해볼만 합니다. 가능한, 와,
그리고 편선호 한 명, 박진희도 카스스트라이크 전사들의 생존 경쟁 카스온라인 리그 더 클랜 시즌 쓰리. 자, 이렇게 아, 정말 뜨거웠던 결승 대결을 모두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그동안에 그리워하셨던 또 즐겨주셨던 모든 우리 팬 여러분 정말 많이 오셨어요. 결승전에.
네, 어.
오늘 삼 위, 이 위 그리고 일 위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자, 시상해 주실 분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넥슨 카스온라인 디자인팀의 김종환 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삼 위 팀입니다. 두두두두두두.
네, 삼 위 루나틱 하이입니다.
삼 위 축하합니다. 자, 오늘 삼 위 루나틱 하이의 주인공 김민규 선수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원래, 원래 김민규 선수는 리더가 아닙니다만, 네, 온게임넷의 공식 옵저버로서, 네, 지금, 아, 우리 온게임넷 옵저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계속해서, 음, 준우승 이 위에 대한 시상을 할 텐데요. 우승팀보다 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우승팀은 하이디어 팀입니다.
축하합니다. 하이디어, 네, 김상훈, 그리고 주영수 선수 고생하세요. 일 위 하이디어입니다. 아, 사실 이번 시즌에 어, 무패 행진으로 결승까지 아, 올라왔는데 이번 시즌 더 클랜 시즌 쓰리에 그렇게 점지를 받은 팀은 바로 이 팀입니다.
네, 정말 대단한 팀이죠.
네.
네, 이 팀의 일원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뭐 가문의 영광이고, 네, 게이머로서의 굉장한 현역이다.
영광이죠.
아, 우리 전설이다.
그럼요.
살아있는 전설이다.
카스의 최강팀.
검증한 팀입니다.
네.
네, 우승팀은 스타테일입니다.
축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추석받던 선수들의 주인공, 그리고 시즌 투에 이어서 시즌 쓰리까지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스타테일, 박민석, 정상근, 박진희, 편선호, 그리고 정범균 선수까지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자, 그리고 시상해주신 카스온라인 디자인팀의 김종환 팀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이 더 클랜에서 우리가 왕이다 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것도 삼 대 영으로 소감 어떠십니까?
네, 어, 일단은 이 차에 이어서 삼 차까지 이렇게 우승하게 돼서 기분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사실 결, 결승하기 전에 되게 부담감이 컸어요. 저희는 또 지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지면 또 창피하잖아요. 더블유씨 이어서.
뭐 정말 열심히 했고 인터뷰도 서, 서로 좀 도발한 것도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지면 창피하니까 대회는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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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 선수에게 꼭 주고 싶습니다.
누가 오늘의 결승의 엠브이피? 누군가요? 두두두두두두.
오늘 카스온라인 시즌 쓰리 네, 결승전 엠브이피는 박재희 선수입니다.
네. 엠브이피. 와, 축하합니다. 박재희 선수가 오늘의 결승 엠브이피로 박재희 선수가 옆에서 원래 트로피를 넘겨줬어요.
그, 그, 짜야 되는 거 말고 이제 본인의 마음.
원래 잘하긴 하는데 아, 오늘따라 총이 좀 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저일 것 같다라는 생각 좀 했었어요.
네. 아, 아, 이게 경험이, 이게 경험치예요.
야, 이렇게 다르냐? 그러니까 늘 또 스타테일을 좋아해 주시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하면 스타테일 팀 이름은 계속 바뀌었습니다만 선수들은 변화가 없었잖아요. 다시 한번 왕좌에 올랐습니다. 앞으로도 어, 또 바라봐 주실 우리 팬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어, 우선은 이렇게 삼 차 우승을 하게 됐는데 정말 이렇게 막 결승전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좀 결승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예선 때도 팔 강, 뭐 사 강 때도 많이들 와주셔서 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항상 저를, 저희를 이렇게 응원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쪽 끝에 두 분은 지키시는데 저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몇 년째 계속 오시고 계신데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좀 더 리그가 좀 활성화돼서 많은 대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흥겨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넥슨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한 시즌 동안 수고해준 우리 선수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편선호 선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 다음 시즌 더욱더 풍성하게, 더욱더 많은 선수들과 함께 정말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축제 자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the clan 시즌 쓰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앞으로 좀 나와줘요. 앞으로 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